살려줄 거야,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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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훈냥이, 훈냥이.
야, 세 번째 아이, 어?
어? 약간,
야, 망치야, 망치, 망치, 도망가, 망치.
망치, 망, 망, 망치 상어.
망치 맞은 이도하 정말 귀엽죠.
아, 나 살려줘.
망치 맞음.
어.
아니!
아니, 지금 뭐 누구 있다고 저기 늑대.
오 초 남았어, 사 초 남았어, 삼, 이 초 남았어, 일 초 남았어, 영 초 남았어.
그러네.
아니, 그렇게 안 죽어, 어차피.
내가 곰탱이 한 명은 잡았어. 아, 형아, 나 삼바, 나 살려주고 가야 될 거
살려
세 번째
아니야.
죽어.
아이에서 살려줄게.
아니야, 살려주고 가.
아빠 튀어, 빨리.
왜? 누구 나와?
몰라?
곰.
일단 튀어.
탱이.
곰탱이.
어, 형아! 아이 구하는 데가 있는데.
야, 내가 찾았었어.
형아, 우리 아이 구하고 가자, 아이 구하고.
와!
그래서 여기서 널 살려주려고 하잖아.
여기 위에서.
아, 타이어 굴러가.
얘네 근데 왜 상자가 없냐?
와, 야!
<laughs> 어떡해.
어.
얘들아, 얘들아, 근데 여기 상자가 없는데? 턴 건가? 얘가? 턴 건 아닌 것 같아. 뭐야, 상자가 왜 없어?
들이 형, 어, 형아 같이 잡자.
어?
얘 도화가 살아났어.
야, 나 진짜 목숨 걸고 싸웠다.
찐으로?
어찌니요?
이겼어?
어, 이겼어.
근데 아주 아직도 좋은 자료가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나 아직도 좋은 자료가 아니야. 상자 파밍했는데 뭐 쓰레기밖에 안 나와.
루비 상자 나오면 내 거.
에이, 내 거.
아, 아.
아, 황사야, 황사.
루비 상자 나올 때 방패만 안 나오면 돼.
아, 아.
아, 강력한 손전등.
아, 이제 아이 한 아이만 살리면 돼. 어, 강력한 똥쟁이.
강력한 똥똥등.
강력한 똥쟁이.
똥 싸게야, 나 좀 도와주겠니? 안 도와주면 똥꼬 찌르겠다.
싫어, 난 안 도와줄 거야. 바이.
아빠, 요새 들어가지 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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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빠, 도망쳐!
요새다?
깜놀.
여기는 그 엄청나게 위험한 엉덩이 세 개야. 아니, 엉덩이 세 개야.
여기는 그냥
어.
엉덩이가 세 개?
<laughs>
엉덩이 세 개면 뭐 사람이야, 괴물이야?
괴물이 아닐까?
괴물이 아니라 사람이야.
사람이야?
본 적 있어? 엉덩이 세 개 있는 사람?
어,
어,
누구인지 알아?
다,
도율이!
형아 친구, 형아 친구.
다이아 줬어.
도율이.
형아 친구.
도율이 얼굴 아주 반짝반짝 삐까번쩍 해가지고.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자세히 보면 엉덩이가 세 개나 달려있는 거야.
아니야, 니는, 니는 엉덩이에 천사백팔십구 개가 달려있는 거야.
엉덩이 천사백십오 개. 추추 고추.
이천사백이십만 사천사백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와.
이십만? 이십만 개? 형아 고추가 이십만 개야?
<laughs> 나 더러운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와, 완전, 완전 부러워.
야, 야, 여기, 여기 먹기 천국이야.
먹과천국.
애들아, 여기 진짜 먹기 참.
형아, 나 배고파. 십 초 안에 나 죽을 거야.
자, 그럼 여기로 와.
슈트가 없어, 나 이제.
슈드가, 슈드가.
아니, 여기 근데 음식점이, 음식점인데, 여기 아예?
음식,
나 사탕 먹으러 갈게.
음식점이 따로 없네.
야, 야, 두 개만 먹어라.
사탕?
얘들아! 얘들아, 저따 농장 만들어서 무한 그거 머시갱이 하자.
얘 도화 인성, 도화 인성 스테이크만 먹어.
어? 와, 야, 케이크만 먹는 건 좀 아니다.
나, 아니야, 나 스테이크 먹은 다음 미사일 먹었어.
미사일 먹으면 죽어.
아이, 미사일을 어떻게 먹어? 너 정말 이상한 그 자체네.
나 오줌 쌌어.
바지에? 바, 지렸어?
어?
너 지렸어?
뭐라고?
아빠 도와 지렸대.
진짜?
다시 말해봐.
도와 지렸대. 불레벨 오 단계야?
나, 야, 내가 만렙 찍어볼까?
형아, 딱 내가 이렇게.
야, 도아가 말뚝 박.
순양이 있어?
야, 만, 만렙 찍으면 엉, 엉덩, 야, 야, 만렙 찍으면 도율이 엉덩이 세 개로 이름 쓰기.
순양아, 순양아, 너 있어? 좋아.
어? 뭔 소리지?
나 혼자서 찍으면 만렙.
응. 형아, 우리 나무 이제 안, 우리 파밍 안 해도 돼.
왜?
왠지 알아? 형아 친구가 지금 여기 만렙 찍은데 막, 형아 친구가 만렙 찍으면 우리 파밍하자. 좋지?
어, 맘, 지금, 맘, 맘, 맛.
형아?
나 지금 파밍 중이다.
애들아, 나 무한 슈트 공장 만들었어.
통장?
공장?
<coughs>
어, 곱하기 사 됐다.
뭐가?
배수.
아, 이제 이십일 이다. 아, 드디어 좋은 자루가 생겼다.
이제?
어.
나 고만경 설치해도 돼?
어?
고만경 설치해도 돼?
설치하면 트롤인데?
아, 비바 번개.
망해?
오, 다, 오!
어, 망했슈.
와, 내가 번개지팡이를 만들어버렸어요.
저거 뭐야?
번개지팡이.
어이, 번개 안
좋은 거야?
응, 번개 막아줘.
쳐요.
야, 나 밖에 있는데 어떡하냐?
방금 막아줄 것 같아.
번개 칠 위험이 없겠다.
야, 야, 근데 캠프파이어에 있어야지. 어, 그거 안 맞아.
뭐? 아, 그래?
아빠, 나 충전해줘. 나 우울해.
오, 나 번개 맞았어.
아빠, 나 충전해줘.
난 열심히 파밍 중이다.
열심히 똥, 똥 싸기.
오늘도
얘들아, 너 창이 있다고.
돼지는 뚠뚠 오늘도 뚠뚠 아이를 아이를 구워
자기가 돼지라는데?
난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려.
먹네.
What? 내 딱, 이키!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에이, 좋아요, 그거 알아? 그, 그, 모바일 컴퓨터보다 느리다고. 모바일 컴퓨터보다 느리지.
아, 컴퓨터지.
컴퓨터가 사기야.
파리? 파리 괜찮아.
저 여러분, 저 여덟 살, 저 여러분, 저 여덟 살 때부터 컴퓨터 썼다요.
나 완전 역대급으로 파밍했는데?
진짜? 언제? 지릴 때? 아, 너 지린 적이 이, 있어?
오, 강력한 도끼다.
강력하게 지렸다고? 더럽다, 너 진짜.
들었네.
강력하게 지렸대.
강력하게 힘을 주고 주.
뻥!
나 몇 끝에, 형아, 나 몇 끝에만
아,
<coughs> 거기가
파밍할게.
야, 퇴근하고 싶어.
깨끗하다고? 우리 퇴근 못해.
어떻게
퇴근하려면 사십 일 살아야 돼.
사십 일이나?
아닌가?
아니, 사십 일은 적은 거야.
사십, 삼십 일로 할까? 퇴근?
아이, 싫어, 싫어, 싫어. 그래야지 도파민 있어.
칠십일.
뭐니?
응, 싫어.
좀 에바야.
형아, 여기 원신 있어, 원신.
칠십 일은 좀 에바야.
강도 있다, 나 강도.
어, 오늘 공격한대.
오늘 밤 감, 우리 집에 강도가 온대.
강도 쳐들어온다.
있었다.
어,
쳐들어오면
안돼, 비 오잖아. 망했다.
저 들어오면 하츄핑.
하츄핑? 사랑해 하츄핑. 용기를 내 비비핑. 어쩔
비벼핑, 버, 버비핑, 못생긴 하추핑.
버비핑. 뭐?
가, 이도아 가 싸워라.
야, 두 번째 아이 갇혔어.
아!
왜 죽음?
아니, 여기 늑대들이, 늑대 천국이다, 늑대 천국.
잘했어.
어, 트롤.
잘했어.
이거 좋아요, 아빠.
아싸, 우리 이제 파티야.
이거 좋아요 누를 때마다
얘들아, 근데 얘는 왜 여기에서 이렇게 있어?
야, 쟤 총 쏴.
얘들아, 우리 이제 파티야.
걘, 걘,
도아가 죽어서.
창인데, 얘네?
와, 와, 메로비.
어, 아. 창은 나도 있지. 뭐야, 사라졌어?
야, 우리 나무가 엄청나게 부족하구나.
어?
어? 내가 이거 캘게. 겁나 큰, 겁나 큰 나무.
겁나 큰 나무?
나무 진짜 부족해.
진짜?
우리 철은 많잖아.
어, 천은
살려줘.
나 붕대 없어.
육십육 개야.
형한테 달라 해.
어, 붕대 하나도 없네.
아니면
나 붕대 겁나 많네?
나무는 육십 대로 치워놓을게.
나? 나, 나 지금 붕대 두 갠데?
나한테 살, 형아, 형, 나 살려주세요.
나 붕대 두 개야.
이건 저장 같은 거 안 되냐?
뭐?
저장 같은 거 안 돼?
안 돼?
어이, 이거 다음.
자야지, 이제.
저장해놓으면 무한으로 되잖아.
아니, 자야지.
아! 못생긴 사슴.
살려줘. 안 살려주면 저.
내가 너를 갖다 줄게.
네.
얘들아, 지금 열 시.
야, 도화 살아나면 안 돼.
왜?
못생겼어.
지려? 도화가 사람을 우리, 우, 지리는 거야, 우린 그냥 무서워서.
여기 병원.
아니, 운명이 사라지는 거야.
아, 저 병원 보자.
야, 나 지금 겁나 큰, 겁나 큰, 몇, 겁나 큰 거 하나 캐고 있어. 아, 근데 퇴근 언제 하냐?
아, 몰라. 에?
퇴근 내일에.
안 돼, 망했어.
어? 황금 상자다.
야, 나 엄청 많이 캐고 있다. 나 나무 진짜 많이 캘 거야.
닫아! 얘 닫으라고. 어?
<laughs>
아!
그러면 나무, 나무 많아질걸?
사랑의 공주핑. 양푼
못생긴 도화핑, 이상한 이상핑.
이상핑? 형아 하츄핑 좋아하나봐. 이상핑이 하츄핑인데 키키.
뭐, 도화는 누구랑 사겨?
이상핑, 붕대인핑이야.
어, 나 진짜 누구랑 사귀었는데.
어?
진짜?
아니?
어?
알겠어.
소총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형아, 나 살려줘.
네가 어디인데?
난 나무 캐고 있는데.
아!
<laughs>
나는 지금 나무나 캐고 있어.
할 거야?
어, 내가 구해야겠다.
야, 좀 죽여. 아니, 야,
<laughs> 전 죽여줘. <laughs> 좀, 야, 좀,
살려줘. 좀 살려주랑.
야, 좀 죽여.
안 살려주면은 너 어떤 거를
그러면, 그러면 애교를 부리셔야지 내가 살려줄 것 같은데요.
살려주면 엉덩이로 이름 씀. 야, 내가 알아. 나 왜 이렇게 그 왜 이렇게 처참하게 죽었냐, 나는. 나는 왜 이렇게 처참하게 죽은 거 같지?
나 애가 더 처참하게 죽었어.
야! 야, 살려주면 소총을 줄게, 친구야.
뭐야?
살려주면 내가 소총을 줄게. 어때? 좋은 생각. 소총을 줄게. 내가 살려주면 좋은 생각. 아니, 소총은 안 주고
오, 야야야, 쏘리 쏘리.
내가 권총을 줄게. 탄, 탄약이 삼십 발이야. 탄약이 사, 삼십오 발이야, 탄약이.
나 어차피, 나 어차피 많아. 나 사십칠 발이야.
What? 또, 법?
난 너희들 살려주는 거야.
그렇구만. 그 나한테 소총 이십사 발이 있는데. 뭐 가구 사기입니다. 가, 가구 사기를 왜 죽여?
별로 뭐 없네.
야, 내가 도윤이 한번 던져볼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 오, 와우.
아, 나는.
빠빠빠빠빠. 야, 도와도 살려줘.
맛있는 것 좀 먹고.
야, 도와도 살려줘. 안 살려주면 네 똥꼬빵구 네 얼굴에 바지 벗고 춤추고.
그래.
빠빠
우유처럼 한번 던져볼게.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어, 다리치기 잘해.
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그래도 나무 괜찮지?
뭐?
나무 괜찮아?
할래.
어.
더 캘까?
빠빠빠빠. 어. 빠빠빠. 어, 나무 몇 개? 어, 괜찮은데, 이 정도면?
형아, 나 뭐 만들래.
빠빠빠빠.
야, 나 스튜 만들고 있다.
빠빠빠빠빠.
먹고 싶은 사람은 먹어.
내 손에 나무 삼십 개로 공예용 벤치를 만들까?
얘들아, 잠깐만.
형, 나무 삼십 개가 사라졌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왜 사라졌냐? 침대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농장을 만들고 싶은데 농장을 못 만들어.
죄송, 죄송. 죄송, 죄송. 나 또 게임 시간이 나가버렸어.
아, 진짜?
나쁜 게임 시간. 나 게임 시간이 나쁘다고 한 사람 손.
저요.
어, 도아는, 도아는 그러면 안 구, 그럼 나 안 한다. 도아는 안,
와, 엉덩이 빨개.
아니. 그런 말 내가 한 게 아니라.
나는 양이야, 비비 포테토. 안녕히 가세요.
어, 도아 아직 안 살렸나? 아, 도아 살렸구나.
얘들아, 오늘은 얘들아 이제 퇴근하자 좀. 퇴근하는 게 나아.
아니야.
아니야, 퇴근을 해야 돼.
아직 퇴근하려면 사십 일이나 더 버텨야 돼.
아니야, 칠십 일 아니야, 퇴근. 퇴근 삼십 일이야.
하, 망했다. 망했다고 하는 사람 손.
저요.
저요.
야, 퇴근할 거야.
퇴근하고 싶어. 그럼 우리가 자유잖아.
야, 야, 친구야, 영상 사십삼 분 찍었어.
사십삼 분. 근데 그걸 왜 말해?
퇴근해야지.
사십삼 분 언제, 언제 끝날까?
그러게. 오, 우리 퇴근하자. 얘들아, 오 초 뒤에 퇴근할게. 자, 영상 끝.